정팔각형이 있대요. 정팔각형. 자, 이렇게 원이 있고요. 여덟 개 점이 있는 거니까 뭐 이렇게 셋, 넷, 다섯, 다섯, 일곱, 여덟 개 점으로부터 정팔각형을 만들었어. 첫 번째는 삼각형의 개수가 A다. 자, 삼각형을 어떻게 푼다? 점을 세 개만 선택하면 되는 거지. 그 삼각형 개수는 뭐랑 똑같아? 그냥 팔 씨 삼이랑 똑같아. 여덟 개 중에 점 세 개만 선택하면 삼각형 하나가 만들어지니까 그래서 얘는 팔 씨 삼이다. 팔, 칠, 육 나누기 삼, 이, 일이니까 오십육 개가 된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근데 이 삼각형들의 우리가 종류를 얘기한다면 거의 뭐 세 가지를 얘기할 수 있지 않겠어요? 직각삼각형, 둔각 삼각형, 그 다음에 예각 삼각형, 이 세 가지를 말할 수 있는데 이 중에 가장 쉬운 거는 직각삼각형이야. 그 다음 쉬운 거는 둔각삼각형이야. 예각이 제일 어려워. 직각삼각형이라는 건 뭘까요? 원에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었다. 직각삼각형이란 도대체 뭐냐? 지름을 빗변으로 하는 삼각형이지. 그래서 직각삼각형은 지름이 빗변인 거라고. 그럼 직각삼각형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봤으면 그냥 하나의 지름을 얘가 빗변인 삼각형 개수야. 그 얘가 빗변이 되려면 그냥 남은 꼭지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됩니다. 그 여섯 가지가 있는데, 그런데 그러한 빗변은 총 네 가지 경우가 있잖아. 그래서 육 곱하기 사, 스물네 개가 돼요. 뭐 두 개를 더하시오가 문제였어. 자, 여기까지는 쉬운데, 근데 만약 문제가 조금 더 어려워져서 둔각 삼각형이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봤어. 둔각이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봤다고. 그럼 둔각은 어떻게 구할까? 그냥 다 세는 거야. 그럼 둔각이라고 한다면 세 개의 이러한 꼭지점 중에서 그럼 요게 특별한 거 아니겠습니까? 둔각이 되는 꼭지점이 특별하잖아요. 그래서 이놈이 둔각이라고 생각하고 개수를 세는 거지. 그럼 얘가 둔각이려면 이쪽에서 왼쪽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의 꼭지점을 더 선택하면 될 거야. 그래서 얘가 둔각이라고 생각하고 얘랑 얘가 선택된다면 그 오른쪽에 선택할 수 있는 것은, 자, 이거 둔각 되잖아요. 이것도 둔각 되잖아요. 근데 요거는 직각인 거지. 그러면 얘, 얘가 선택될 때의 둔각은 두 가지야.
얘랑 얘가 선택될 때의 둔각은 요거 한 개밖에 없어. 얘랑 얘가 선택되고 그럼 나머지 하나 오른쪽으로 선택되면 이건 직각이잖아. 그러면 둔각은 결국 얘가 둔각일 때는 세 가지가 있는 거네요. 직접 세봤더니. 그럼 요게 세 가지인데, 그런데 그렇게 될 수 있는 꼭지점이 바로 여덟 개가 있지 않느냐? 삼 곱하기 팔, 스물네 가지가 되거든. 그럼 예각삼각형 어떻게 풀어? 여사건으로 푸는 거지. 전체 개수가 오십육 개인데 오십육에서 두 개를 빼버리면 되지 않느냐? 그러면 여덟 개가 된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문제를 풀다 보면 되게 간단해. 직각삼각형 굉장히 간단하다고요. 근데 문제가 조금 더 복잡하게 나와서 지금처럼 둔각이 몇 개냐, 예각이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. 어, 그것도 역시 구해낼 수 있어야 돼요. 좀 어렵긴 하지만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.